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안녕하세요. 어, 시장의 그린라이트를 포착하는 어, 마켓 그린라이트 제십일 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양대리님 이제 두 번째죠.
안녕하세요. 네.
음, 어때요? 긴장되나요, 아직도?
네. <laughs>
네. 일단 지난주, 지난, 지지난주죠. 십 화에서 저희가 그 이인숙 부장하고 그 다음에 어, 박정배 부장이 했었던 그 종목에 대해서 일단 먼저 어, 리뷰를 하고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 하겠습니다. 어, 지난 편에 현대 로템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언급했었죠. 근데 거기 현대 로템 같은 경우 보셨어요? 차트?
네.
음, 유월 초에 했으니까, 유월 초에 했으니까 거의 한, 한 일주일 지나서 바로 뜨기 시작해가지고 삼만 이천오백 원에서 거의 한 사만 이백오십 원까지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박수 쳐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 박정배 부장이 그날 이제 얘기를 했었죠. 언급을 해서 좀 얘기했었던 거고, 또 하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그때 같이 얘기를 했었는데 방산 아마 편이었었죠. 그래서 방산 편에서 얘기했었는데 그때도 한 십만 한 팔천 원 정도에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거기 뭐 시간 좀 지나다가 한 이, 일주일 지나니까 또 방산 부분이 확 떴어요. 그래서 어, 십삼만 칠천 원, 거의 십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서 이것도 제대로 포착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박수 쳐줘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상반기에 지금 저번에 또 상반기 잠깐 리뷰를 했지만은 저희 마켓 그린라이트에서 준비했던 그런 업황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도 시장에 그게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다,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하시는 분들도 저희 마켓 그린라이트 앞으로도 하반기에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뭐 하는 거죠?
디스플레이 쪽.
네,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가 작년 말에서 올해 초에 저희가 한번 저랑 박정배 부장이랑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반도체, 겨울 반도체 얘기하면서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다고 했죠. 오엘이디 시장이 새롭게 열려서 애플하고 그다음에 애플 아이폰하고 그다음에 맥북, 예, 맥북 시장이 이제 오엘이디로 다 교체를 해서 이제 나갈 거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오엘이디에서 좀 한번 공부를 했었는데, 어, 요번에는 이제 오엘이디에 들어가는 좀 이렇게 부품들 뭐 그런 것들도 같이 좀 보려고 하고, 또 최경진의 퀵시장이 저희 앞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거기서 구독자분들이 많이 큐 앤 에이 주시, 주셨던 종목 중에서 좀 심화로 봐야 될 종목들 한 종목씩을 저희가 한번 연구해보고, 어, 스터디해서 말씀드린 시간을 갖고, 그 뒤에 또 이제 저희가 보는 업황, 그 다음에 업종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엑스세미콘이라는 종목을 지금 이렇게 봤는데, 디스플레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나 엘엑스세미콘이나 식각 봉지 뭐 이런 하는 회사들, 뭐죠? 테스터 하는 업체들까지 다양하죠.
네.
엘엑스세미콘이라는 회사를 특히 가져온 이유는 뭐냐면 이제 최경진의 퀵시장에서 많이 질문들이 있어서 그래서 가져왔는데, 연구를 한번 해보셨어요?
엘엑스세미콘은 그 디스플레이의 디디아이를 설계하고 판매하는 팹리스 전문 회사입니다.
음,
디디아이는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아이씨의 약자로 어, 전압을 공급해서 디스플레이 패널에 색을 표현해주는 역할을 하는 반도체입니다.
음, 음. 지금 여기 그림 보시면은 그림에 이제 나와 있지만은 여기 이제 뭐 우리가 뭐 가장 일반적인, 일반적인 티비 패널이에요. 뒤에 패널 뒷면을 이렇게 열어보면은 거기에 파워 모듈이 있고 에스오씨라는 그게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지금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된 게 이제 뭐냐면 디디아이거든요. 그래서 디디아이 칩들이 이제 이렇게 다 화살표로 돼 있는데, 디디아이가 이제 뭐 예를, 예를 들어서 가로 소스 디디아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디디아이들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뭐냐면 하나는 전원을 껐다 켜주는 디디아이가 있고, 또 하나는 색을 입혀주는 디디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가로줄, 세로줄로 이렇게 해서 색을 구현하고, 어, 화소수를 조절하고 이런 것들을 해주는 색상을 나타낼 수 있는 전기적 신호를 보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 모든 텔레비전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디에 들어갈까 이런 것들이.
핸드폰이나 태블릿 피씨에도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노트북도 들어가겠죠.
네.
팹리스라는 게 뭐죠?
팹리스는 반도체를 생산하지는 않고 설계나 판매만 하는 기업입니다.
음. 음, 여기 역시 양대리 공부 열심히 했어요. 이런 것들 좀 많이 이제 그 좀 핫했었어요. 상반기에 이미 좀 움직였다가 최근에 주가도 최고 가격을 좀 찍었다가 좀 조정받는 중인데, 한번 주가 먼저 잠깐 볼까요?
네.
네, 어때요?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언제부터?
음, 네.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죠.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계속 주가가 하락하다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상승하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계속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수급도 기관하고 외국인 수급도 좋았고요.
네.
어, 그래서 어, 그럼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 그럼 지금 계속 좋은 앞으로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실까 봐 저희가 좀 준비를 한 거고요. 아까 오엘이디 잠깐 설명드렸지만 엘시디에서 오엘이디로 넘어가는 지금 과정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애플도 핸드폰도 이제 오엘이디 쓰겠다는 거고, 예, 언제부터?
아이패드도 오엘이디를 채택하고 맥, 내년부터 채택을 진행하고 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는 맥, 맥북 프로에도 오엘이디를 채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음, 맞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오엘이디를 뭐 하면은 좀 달라지나요? 달라지긴 달라지겠죠. 근데 사실 그렇게 크게는 못 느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오엘이디로 하는 건 이제 또 산업의 그 사이클을 맞춰가려고 하는 그 변화시키려는, 왜냐면은 단가가 계속 떨어지면은 단가에 대한 부분들이 어, 이익률이 떨어지니까 마진을 올리려면은 계속 새로운 산업들을 계속 변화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그 산업 사이클 때문에 엘시디에서 오엘이디로 넘어가는 것도 있고요.
드라이버 아이씨 그 해상도 보면은 우리가 엘시디 같은 경우는 포케이가 열두 개 디디아이가 들어갔죠.
네.
근데 엘시디도 포케이에서 팔케이 해상도를 더 높이면은 두 배로 높이니까 디디아이가 예, 스물네 개가 들어갔어요.
두 배로 늘어나네요.
근데 오엘이디는 똑같은 포케이인데 엘시디는 열두 개 들어갔지만 스무 개 들어가죠.
스무 개 들어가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디디아이가 우리가 오엘이디로 넘어가면은 어쨌든 디디아이가 많이 팔리겠죠.
네.
그래서 큐가 늘어간, 늘어난다는 걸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외에도 디디아이 들어가는 게 뭐 핸드셋, 뭐 아이패드, 그 다음에 뭐 브이알 기기에도 다 탑재가 되고요. 그러면은 지금 브이알 시장도 좀 저번에도 우리 한번 했지만 열리게 되니까 디디아이가 계속 소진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하고 설계 아까 fabless에서 설계를 해가지고 우리가 줄 텐데 어디 회사한테 이거를 설계한 다음에 생산해달라고 맡길까요?
재작년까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시스템 아이씨라는 회사에 가장 많이 발주를 줬지만 작년부터는 아이폰 물량을 사십 나노로 생산하기 위해서 티에스엠씨로 맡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쉽게 해서 하이닉스 아이씨에서 이제 생산 전액 물량을 주다가 지금 이제 오엘이디로 넘어가면서 티에스엠씨 쪽으로 물량을 좀 돌렸어요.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이제 설계도만 주면은 거기서 생산해서 다시 만들어서 이쪽으로 납-, 납품하고, 근데 납품할 때 바로 납품하는 게 아니라 테스트도 해야 되고 패키징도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패키징은 어디서 할까요, 그럼?
엘비 세미콘이랑 엘비 루셈에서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순서는 그렇게 돼요. 자, 엘엑스 세미콘에서 설계했고, 그 다음에 하이닉스 아이씨나 어디야, 저기 티에스엠씨에서 만들어가지고 다시 엘비 룩셈이나 엘비 세미콘으로 넘어오면은 거기서 테스트하고 패키징해서 다시 엘엑스 세미콘으로 받아서 수출.
티에스엠씨. 네, 맞습니다.
또, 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공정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디아이도 뭐 생산 이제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생산 방법인데 그것도 그렇게 어려운 부분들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내년에 이제 아이폰에도 들어가야 되고, 내후년에 아이패드도 들어가야 되고, 그다음 내후년에 아까 맥북에도 들어가야 되고, 그럼 오엘이디 시장이 결국 열린다는 거고, 또 하나는 차량용 디스플레이도 사실은 지금 엘시디인데 이것도 오엘이디로 바뀌고 있어요.
맥북에도.
왜 그러냐면 오엘이디 이제 차량용도 그냥 옛날 평평한 거였는데 지금 어떻게 돼요? 이렇게 휘어져서 차량용의 엠씨유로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휘가 어쨌든 늘어나는 건 일단 확인은 했다.
네.
또 엘엑스세미콘이 하는 사업이 뭐가 있을까? 여기 보면 신규 제품 및 에스아이씨 사업 진출이라고 하는데,
엘엑스 세미콘은 매출의 대부분을 디디아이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에스아이씨 반도체나 어, 차량용 반도체 그리고 방열 기판 쪽으로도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맞아요. 아우, 아주 똑부러지게 얘기해줬어. 드라이버 아이씨, 우리가 디디아이인데 디디아이 매출 비중이 한 팔십칠 퍼센트 정도 되죠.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쪽에 올인돼 있는데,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사업이 다각화돼 있지 않으면 한쪽에 이게 만약 디디아이가 안 좋을 때는 회사 주가도 안 좋고 실적도 안 좋겠죠. 그러니까 조금 다양화할 필요가 있는데 그거 하는 게 바로 에스아이씨, 실리콘 카바이드 쪽, 그러니까 저전력 반도체 쪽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또 하나는 방열.
네.
네, 방열 쪽 관련된 소재 부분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직은 시작은, 아니, 시작은 했는데 이제 아직은 매출이 바로 일어나진 않지만은 이제 저전력 반도체 쪽이나 그다음 방열 쪽도 이제 신사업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 최근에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티에스엠씨도 그렇고 계속 지금 증설하고 있죠.
네.
그리고 이런 디디아이 시스템 반도체를 계속 설계해가지고 계속 주문이 늘어나니까 증설하고 있는데, 증설 공장을 많이 지으면 지을수록 엘엑스 세미콘 입장에서는 비용일 거고, 그 다음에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저기 파운드리 업체들은 가격을 떨어지는 효과를 보이겠죠.
네. P. 네.
그래서 원가 절감 효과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C도 줄어드는, 근데 지금은 C가 안 줄었어요. 이제 향후에 좀 줄어들 거라는 그런 얘기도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엘이디는 엘시디보다 그 디디아이가 똑같은 물건이 아니죠. 더 고 직접화돼 있고, 그 다음에 고 단위의 하이엔드급의 그런 기술이 요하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죠.
더 높습니다.
가격이 엘시디 디디아이하고는 가격이 많이 틀려요. 많이 비싸요. 그래서 P도, 아까 Q도 늘었는데 이제 P가 늘었죠. 그래서 P도 늘고 Q가 늘고, 그다음에 원가율인 C가 줄어들고, 그 세 개를 다 설명했으면 저희는 다 말씀드린 것 같지 않아요?
네. 줄어들. 네.
그만할까요? <laughs> 자, 근데 어쨌든 근데 시장 전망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옴디아에서 나온 시장 전망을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을 제일 안 좋게 봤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확 늘어나게 돼서 이천이십사 년에 거의 피크를 칠 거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이런 얘기들도 전망이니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작년에 바닥 이미 찍었다고 보고 올해 이제 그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던 거죠. 근데 이제 궁금한 거는 그럼 계속 갈 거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저점 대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근데 계속 갈 것 같아요? 솔직히 뭐 얘기해보세요, 우리 양대리님. <laughs>
전력 반도체 모멘텀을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우리가 뒤에서 얘기할 건데, 전력 반도체 쪽 아까 에스아이씨 얘기했는데, 에스아이씨가 지금 왜 핫하냐면은 신사업으로 이제 실리콘 카바이드 반도체라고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전압 대 전류 고주파에서 사용하는 반도체, 전력 손실도 줄이고 그다음에 열도 줄여주고 데이터 손실, 열이 발생하는 데이터 손실이 발생되거든요. 그런 것들도 줄여주는 그런 거에 관련된 게 이제 에스아이씨라고 하고, 전력 반도체 뭐 너무 깊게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그냥 앞으로 어쨌든 전력 소모율이 좀 올라갈 거고, 그다음에 전압을 높은 전압에도 견딜 수 있고, 그다음에 온도에도 견딜 수 있는 그런 반도체가 앞으로 좋아질, 나올 거다, 각광을 받을 거다 해서 최근에도 계속 이런 전력 반도체 얘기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전력 반도체 관련돼서 국내 업체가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저희가 없어서 어, 굳이 말씀드릴 종목은 아직까지 확실히 보이는 건 없더라고요. 차량용 반도체도 엘엑스세미콘이 어쨌든 간에 좀 이렇게 그 피엠아이씨라고 해서 엠씨유 뭐 이런 것들을 하긴 하는데, 근데 이제 차량용에는 아직까지는 오엘이디를 탑재하진 않고 있어요.
네.
왜 그럴까요?
너무 비싸서.
비싸서. 그렇죠. 지금 저 엘시디 넣어도 되는데 굳이 오엘이디 넣으면 가격이 한 두세 배 더 비싼데 그걸 굳이 넣을 필요가 없죠. 근데도 앞으로 오엘이디 쪽으로 갈 거래. 왜, 왜 그럴까요?
전력 소모가 낮고,
그렇지. 전력 소모가, 왜냐면 전기차, 요새는 다 전기차인데, 전기차가 저기 한 번 충전하면 오백 킬로미터 이상 가려고 하면은 다 줄여야 되겠죠, 전력을.
네.
그래서 저, 그렇죠. 전력 소모가 낮고 또,
무게도 엘시디보다 낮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오엘이디가 엘시디보다 무게도 가벼워요. 그러니까 뭐 전기차가 제일 중요한 거죠. 효율을 높이려면 무게도 가벼워야 되고, 그다음 전기를 덜 소모해야 되고. 그래서 이 차량용 반도체에도 아까 말씀드린 그 저전력 전 반도체나 오엘이디나 이런 것들이 다 연계돼서 어, 들어가야 된다.
네.
그래서 소비 전력과 무게 감소 이런 것들이 이유가 있다. 그래서 또 오엘이디는 앞으로도 계속 음, 그렇죠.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동차에도 결국은 이제 지금은 내비게이션 보는 그런 판만 보는 게 아니라 자율주행이 되면 뭘 하겠어요?
엔터테인먼트를 즐겨야 하니까.
네.
<laughs>
제가 한 일 년 전이니까 우리 여의도 백화점 찍을 때 했던 얘기가 있는데, 그 차량 안에서 그 엔터테인먼트를 보고 info enter, entertainment로 가나요? 그래서 인포메이션도 보고 엔터테인먼트 하고 또 다른 차 간에 서로 이렇게 주고도 받을 수 있게 그런 것들을 하는 걸 우리나라에서 기술 표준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래서 굉장히 이런 것들도 오엘이디가 성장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죠. 오엘이디가 빛 반사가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차에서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면은 이게 반사돼서 안 보일 때가 있는데 오엘이디는 빛 반사가 없으니까 그런 면에도 아마 좋을 것 같아요. 그 엘엑스세미콘은 어, 우리가 항상 주식을 가지고 있거나 그럼 무서운 게 overhang 이슈잖아요. 혹시 무슨 전환사채가 또 나오는 거 아니야, 뭐 혹시 뭐 비더블유가 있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알아보셨어요?
어, 엘엑스세미콘은 코스닥에서 거래소로 이전 상장되었는데요.
음,
공시에는 그 overhang 이슈나 뭐 전환사채 부분은 나와 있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음.
현금 흐름이 양호하기 때문에 배당도 좋은 편이고 굳이 높은 이율로 전환사채를 발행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배당 성향도 좋죠.
좋은, 좋은 편입니다.
얼마 정도 돼요, 배당 성향이?
이십 년도에는 이 점 삼 퍼센트였는데 이십이 년에는 육 점 이 퍼센트로 크게 올랐습니다.
음. 오, 많이 좋네요.
네.
음, 이 년 만에 거의 한 세 더블이, 세 배가 오른 거네.
세 배. 네.
어. 그러니까 어쨌든 배당도 많이 준다는 건 그만큼 현금 창출 능력이나 현금 보유 능력이 좋다는 거니까 굳이 자금 조달을, 그렇죠.
어렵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빙고. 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만 해도 뭐 그냥 뭐 재고 조정, 뭐 업황 부진 뭐 이런 얘기 나오다가, 아, 이천이십삼 년 한 삼월부터 이제 개선되는 본업, 그 다음에 실적 turnaround, 더 이상 나빠질 게 없다. 그리고 최근엔 예상 실적 기준 피이피, 이제 피이 육 점 삼 배, 이제 마지막이 아까 얘기한 P가 늘고, 음, 그렇지.
큐가 늘고 비용이 줄어드는.
그게 이제 그런 구간의 진입이 예상된다. 언제부터? 이 분기부터를 보고 있는데 이제 삼 분기부터 실적의 반영이 좀 될 거다 해서 엘엑스세미콘이 계속 주가가 계속 올랐는데 아마 요새 매크로가 좀 심상치 않던데 매크로 어떻게 보세요?
네.
어, 유월 말에는 미국의 피씨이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칠월 초에는 씨피아이 발표, 또 칠월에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이십오 비피 올릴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주식 시장에는 조금 비우호적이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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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우, 역시 경제학과 출신들이 잘해요. 우리 <laughs> 박정배 부장님도 경제학과 출신인데 역시 경제학과 출신들이 잘해. 음. 그래서 매크로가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시장이 부-, 비우호적이다 보면은 아무래도 뭐 조정이 한번 오, 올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 이제 좀 관심 있게 예, 지켜볼 만하다.
지켜볼 만한?
왜냐면 삼 분기부터 아까 그런 효과들이 이제 나타날 거니까.
네.
그래서, 그래서 사 분기 되면 이미 아이폰 십오인가요?
네, 맞습니다.
십오가 이제 들어갈 거고, 그리고 내년 상반기부터는 그 아이패드 프로에 이제 들어갈 거고, 그렇게 되면 아마 하반기에 이미 생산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이패드 프로. 네, 맞습니다.
네, 생산해서 아마 티에스엠씨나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다가 발주를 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 엘비세미콘이나 엘비루셈도 다 관련이 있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패키징을 해야 되니까 마지막 최종 제품을. 그래서 이런 것도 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우리가 지금 음, 사실 봐야 되는 게 글로벌 사모펀드인데 피에프에는 크게 이제 블랙스톤, 그 다음에 케이케이알, 뭐 그런 회사, 칼라일 그런 회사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회사들이 적대적 엠앤에이나 투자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어마어마한 금액을 뭐 우리로 얘기하면 뭐 천문학 천조? 천조. 천조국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천조씩 이렇게 운용하는 그런 투자 펀드인데 그걸 이제 피에프에서 Private Equity Fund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엠앤에이 펀드, 엘비오, 그래서 Leverage Buy Out 하는 그런 펀드들을 얘기하는데 뭐냐면 자, 내가 작은 돈 가지고 투자해서 레버리지를 일으켜 많이 빌려가지고 레버리지 일으켜가지고 투자해서 수익을 내고 바로 아웃.
네.
음, 그렇게 단기간에 수익을 보는 그런 회사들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피에프도 이제 많이 그 이렇게 관심이 있어서 많이 강의를 하러 다녔었는데 옛날에. 근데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 건지를 보려면 피에프 회사들이, 대형 피에프 회사들이 어디다가 관심을 두고 있는지 그걸 보니, 보니까 선제적으로 먼저 맞더라고요.
음.
투자하는 그 투자한 관심 조, 주는 방향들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 전쟁 우리 날 때 그 전에 피에프들이 밀 가격 오를 때 그 사일로에 투자를 했었어요. 우리 저기 인천항 가면은 큰 깡통 같은 게 어마한 아파트만한 깡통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사일로라고 해서 거기다 곡물을 이렇게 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크라이나 그 무슨 항이야, 이번에 그 저기 크림반도 있는데 거기도 그 항구에 그 사일로가 쫙 있어요. 근데 그 사일로가 공격받으면은 수출이 안 되잖아요. 그럼 이제 밀 가격이 폭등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런 사일로 저장, 곡물 저장 창고지 쉽게 얘기해서. 그런데다가 피에프가 먼저 전쟁 나기 전에 투자를 했더라고요. 코로나도 마찬가지고 코로나 때도 먼저 이 마스크 회사나 이런 그 저온 냉동 창고.
음,
그래서 그럼 제가 또 찾아봤어요. 어, 최근에 그 피에프는 뭐 하지? 그랬더니 블랙스톤의 그 슈워츠먼 회장님이세요. 근데 이분이 인터뷰를 했는데 결국은 뭐 이제 금리 얘기도 하고 불확실 시대 어디 투자하면 좋겠냐 했는데 결국은 에이아이라고 얘기했어요. 또 하나의 세대를 이끌 것이다. 그래서 화두는 에이아이야. 우리가 지금 최근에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나 여러 가지 에이아이 종목들이 올라오다가 다시 다 좀 떨어졌잖아요. 관심이 떨어졌잖아요. 근데 그렇게 보지 않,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규제도 이제 요새 좀 생기고 좀 문제점 생기는데 이게 다시 좀 어느 정도 규정이 생기고 스탠다드가 생기면은 크게 발전할 거다.
음,
근데 우리가 보고 싶은 거는 그럼 어, 에이아이가 그렇게 간다는데 그러면 어떤 일들이 발생될까 이제 고민을 해봤어요. 양 대리는 뭐 고민해본 적 있어요?
뭐 반도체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지. 오, 역시. 우리 짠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예요? 어, 그렇지. 반도체가 에이아이면은 어쨌든 간에 지피유, 씨피유 연산하는 거, 그 다음에 기억한 메모리, 비메모리 다 필요하겠죠. 그럼 그런 회사가 우리 미국에 뭐 있죠?
엔비디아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가 어땠어요? 네, 막 날아가고 있죠.
<laughs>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것, 그런 것처럼 반도체, 에이아이는 결국 반도체로 귀결되죠. 근데 이제 그러면서 제가 여기 이렇게 기사를 봤더니 그럼 얘네들이 콜버그 크레베스 로버츠라고 하는 케이케이알이라고 하는 이 이제 전 세계 이 위에서 삼 위, 칼라일하고 왔다 갔다 하는 그 대형 피에프인데 이 회사가 최근에 뭘 인수했어요. 냉각 시스템에다가 지금 인수를 했어요. 보면은 북미 케이케이알 클로버 임팩, 클로버 임팩트 팀의 책임자인 카일 메터는 챗지피티에서 뭐 좋다. 그래서 결국은 데이터 센터. 이제 서버가 옛날에는 clouding 서버라 해서 그냥 저장하고 너 기억했다 뺐다 이렇게 쓰는 그런 서버였는데 이제 뭐야? 연산.
네,
연산 아이디씨 센터가 이제 연산까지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가 많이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열이, 네, 저도 몰랐는데 이 이제 여기 기사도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케이케이알이라는 회사가 결국 쿨잇 시스템즈라는 회사를 인수했어요.
많이 발생하죠.
중앙 씨피유, 중앙 처리 장, 장치를 이제 계속 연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여기서 전력이 많이 소비되고 열이 많이 발생되니까 발열이 많이 발생되면 어떻게 해요? 속도가 느려지겠죠.
네,
그리고 장애가 생기겠죠. 우리 아까 전력 반도체하고 비슷한 컨셉이에요. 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
냉각시켜야죠.
식혀줘야지. 근데 어 그러면은 냉각시키는 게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 한번 찾아봤더니 쿨잇 시스템즈가 이, 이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반도체 사이사이에다 뭘 넣었어요? 파이프라인. 이 안에 냉각. 그걸 무슨 냉각 방법이라고 하죠?
액침 냉각 방식이라고.
음, 액침 냉각 방식. 그러니까 쉽게 해서 물, 공기로 수, 수, 공랭식으로 냉각시키는 게 아니라 수냉식으로 냉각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 반, 그 반도체 사이사이에다가 냉각시키는 방법들을 해가지고 결국은 발열을 줄이고 그다음 속도를 저하시키는 걸 방지하고 그리고 이제 전력 소모를 줄이고 그래가지고 실제로 보면은 아이디씨 센터의 비용의 오십 퍼센트가 냉각 시스템에 다 돈이 들어간대요.
에어컨 켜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미리 선제적으로 지금 피에프들은 냉각 시스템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그런 회사가 있어요?
지금 지에스티라는 반도체 장비 회사와 또 사명을 변경했는데 케이엔솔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 원방테크 아니에요, 옛날에?
네, 맞습니다.
어, 사실은 제가 지에스티는 좀 알거든요. 한번 내용 한번 볼까요? 이게 지에스티가 크게 두 가지를 사업을 하죠.
네, 맞습니다.
하나가 이제 chiller 사업하고 또 하나가 scrubber 사업을 하죠.
스크러버.
지에스티 들어가면은 이제 문구가 그래요. 글로벌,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스탠다드, 그래서 세계 표준이 되는 경쟁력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테크놀로지, 뭐 지구 환경, 이에스지적인 참 얘기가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scrubber는 결국 그거예요. 그 불순물. 그러니까 반도체를 생산하는 그 챔버 안에서 이제 생산을 하게 되는데 생산할 때 생기는 가스.
네.
뭐 이제 가스들이 뭐 여러 가지 평탄화 작업 이런 데 쓰는 가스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가스들의 불순화물, 그래서 이제 안 좋은 그런 불순물들을 밖으로 빼야 되는데 빼면 어떻게 돼요? 환경 오염이 되겠죠. 그래서 중화시킨 역할, 그런 것들에서 온도를 뜨겁게 올려가지고 불순물을 제거하는, 그게 전체 사업 비중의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네.
chiller는 뭘까요?
반도체를 시원하게.
이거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한 그 쿨 시스템, 미국의 이제 쿨 시스템 그 회사랑 좀 다른 게, 그거는 아이디씨 센터에 냉각을 하는 거고, 요거는 그냥 어 그 챔버나 아니면 그 안에 저기 그냥 그 온도를 낮춰주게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데, 이 회사가 최근에 보니까 새로운 그 것들을 진출하더라고요.
네.
그 내용이 뭐였었죠?
신사업으로 지금 액침 냉각 방식 장비를 개발하고 있, 있습니다.
음, 그럼 그거는 그 아까 얘기한 반도체 전공정 그 챔버나 이런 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이디씨 센터에 들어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지에스티는 어쨌든 요 강-, 장비를 지금 개발하고 있어서 판로 개척이 있다는 거고, 그래서 immersion cooling system이라고 하네요. 보니까 여기 보니까 열교환 시스템. 그래서 아까 우리가 피에프에서 찾아봤던 케이케알이 인수했던 쿨 이시스템즈와 거의 비슷한 업황을 우리가 찾아낸 거네요.
네.
그죠? 음, 지에스티 말고 또 그런 회사가 있나요?
네, 원방테크였던 케이엔솔입니다.
음, 옛날 원방테크 사명 변경됐죠.
네. 네, 맞습니다.
케이엔솔은 뭐예요?
케이엔솔은 그 반도체용 클린 룸이나 바이오용 드라이 룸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뭐 아까 뭐 액침 뭐 정해서 뭐 아이디씨에 들어가는 뭐 제품 바로 나가는 건 아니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같이 묶어보면 그렇게 묶어볼 수는 있겠네요. 지에스티랑 케이엔솔이랑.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뭐 주가는 뭐 계속 다 뭐, 아니 지에스티는 좀 다른 거고 케이엔솔은 좀 이렇게 계속 밑에 기고 있었고, 지에스티는 사실은 제가 이제 여기 반도체가 오늘 저희 주가 반도체가 아니니까 쿨링 시스템을 저희, 저희가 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고요. 사실 지에스티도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 이 회사가 이제 이에스지 환경에도 좀 관련돼 있는 회사고, 반도체의 이제 필수적인 폐가스, 폐가스를 어쨌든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폐가스 처리하는 회사고, 그 다음에 어, 고객사들이 아주 다양해요. 든든한 고객사들이 돼 있고, 그 다음에 기업 가치 대비해서 좀 저평가돼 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보시면은 최근에 실적 추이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분에 계속 실적도 늘고 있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늘고 있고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실적 추이 전망도 보면은 뭐 영업이익이나 그다음에 그 매출액이나 이천이십이 년이 삼백십이억, 이천이십삼 년 삼백십팔억, 그다음에 scrubber, chiller, 그다음에 영업이익 이런 것들 보면은 어쨌든 간 증가세에 있는데 시총이 아직도 이천억 정도밖에, 이천억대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시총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
네.
그래서 한번 잠깐 그래도 주가 볼까요? 어, 주식은 그래도 나쁘진 않았네요, 주가는.
네.
그래서 올해 일월부터 어쨌든 뭐 변동폭은 좀 있었지만 우상향하는 모습이었고, scrubber 쪽에서 아마 지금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scrubber도 좋아지고 있고 chiller도 좋아지고 있고, 그래서 왜냐면 이게 반도체 사이클하고 뭐 결국은 반도체 최근에 이제 저점 통과했다 그런 얘기도 나오니까 좀 움직임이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전공정 쪽이니까. 그리고 어 뭐 추가로 싹 여담인데 이게 피원하고 피투, 삼성전자에서 피원하고 피투에서 그때 좀 떨어졌었어요. 근데 이번에 피쓰리에서, 피쓰리에서 다시 어, scrubber 쪽에 들어간다는 또 그런 기대감도 있어가지고 최근에 움직임도 좋고, 그 다음에 시가총액 잘 헷갈리시면 한번 볼까요? 시가총액이 이천억대였던 거, 아, 맞네요. 이천육백억 정도 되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아까 거기서도 제가 말씀드렸죠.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거의 한 오백팔십억 정도 나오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은 뭐 당기순이익 계산해서 하면은 뭐 한 열 배는 아니래도 한 사, 삼천억, 삼사천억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시총이 지금 아직 이천억 되니까 저평가된 가치주라고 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scrubber나 이 chiller에 대한 얘기는 뭐 길게 안 했고, 오늘 이제 이런 것도 한번 찾아보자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주가가 나쁘지 않았었고 움직임도, 그래서 아까 케이엔솔보다는 이제 지에스티 뭐 이런 것도 좀 관심 있게 보자라는 얘기였었습니다. 비상장 회사 중에 우리가 하나 요구하다가 좀 발견한 회사가 하나 있다면서요?
네, 삼화 에이스라는 회사인데요.
음,
장외 거래에서만 유통되는 회사이고 삼 년 전부터 액침 냉각 방식을 개발했는데 이 회사는 다른 그 케이엔솔이나 지에스티와는 다르게 데이터 센터에 실제로 냉각 방식을 적용했던 삼십 번의 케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요? 오. 그럼 실제로 여기는 이제 그 생산해가지고 일단 납품도 해본 경험이 있는 회사네요.
네, 맞습니다.
난 근데 비상장인 게 좀 아쉽다. 어, 아까도 그 엘엑스세미콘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제 하반기부터는 최경진 퀵시장에서 보름 동안 많이 나왔던 언급했던 그 관심 종목들을 저희가 좀 심도 있게 좀 알려드리는 꼭지 하나랑 또 시장의 그 그린라이트를 포착하는 그런 것들을 찾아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리는 그런 방송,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하반기에는 많이 출연해 주실 거죠?
네.
네.
<laughs>
<laughs> 근데 우리 양대리가 이렇게 수줍어 하지만은 우리 양대리가 정말로 공부도 많이 하고 또 그 유튜브나 다른 그 자료들도 많이 찾아보면서 어, 준비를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이제 점점 좋은 모습 또 나아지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되게 수줍어하죠. 자, 그럼 우리 마무리는 어떻게 할까요? 이제 상반기 끝났으니까. 우리 저번 편에 그 박정배 부장하고 저기 정, 누구야?
이인숙 부장님.
이 부장이 뭐 멋있게 뭐 마무리했는데 우리도 마무리 하나 합시다. 자, 우리 하반기 불타오르네로 할까요? <laughs> 자, 그럼 해야 돼. 자, 하반기 하면 불타오르네. 양손 불뚝. 자, 제가 할게요.
네.
자, 마켓 그린라이트 십일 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반기 불타오르네.
불타오르네.